던질게요.
예, 얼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얼음. 자, 얼음.
예. 그 얼음이 요 물에 녹아가면서 물에 내려가는 데까지만 튀겨, 약간 톡톡톡 튀지 나머지는 물속으로 싹 들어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생선.
자, 생선을 한번 같이 튀겨봅니다. 여기에다가 생선을 같이 튀겨보겠습니다. 고등어를 지금 튀기고 있습니다. 닭에다가 고등어를 같이 튀기고 있습니다.
아까 방금 전에 물로 닦아가지고 좀 튀는 거예요.
아, 마른 게 아니라 물에 좀 들어가가지고, 그 약간은 좀 튀겠지. 그래도 물 성분 아래로 지금 빠질 거 아니야.
그렇죠.
예? 물 성분이 빠지니까 고등어와 닭을 같이 튀겨서 고등어가 3분 후에 나온 영상입니다. 예, 예,
닭하고 같이 섞이지 않는 이유가 비중 때문에 그러는데, 식물성 기름은 0.6g이고 동물성 기름은 0.9g이에요.
예. 아, 예, 비중 때문에. 예. 예. 아,
그래서 튀기면서 바로 밑으로 물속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절대 섞이지가 않아요.
아, 아, 네.
그래서 냄새가 서로 공유하지가 않아요.
아, 예. 잘 알았습니다. 가슴살 부분이 제일 맛있고 퍽퍽하지 않고 부드럽고.
맛있는 부위를 한번 먹어봐야 되나요? 저희가 이제 이거 이제 10분 튀긴 거거든요. 10분.
여기 10분 튀긴 거라고요?
이거 지금 생선 했는데 냄새 안 나요.
고등어는,
<laughs> 드셔봐요.
<laughs>
생선 냄새 안 나죠? 한번.